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 두 장을 이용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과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내가 원하는 이 색깔이 뒤로 가게 해준 뒤에 이걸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펼쳐주고 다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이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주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색종이를 놓은 뒤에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툭 눌러주면 이렇게 합쳐질 수 있어요. 이번에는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뒤로 돌려서 가운데 있는 선을 기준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색종이를 펼친 뒤에 오른쪽부터 가운데에 손을 넣고 색종이를 펼쳐줄 거예요. 펼쳐준 색종이는 다시 접어놓고 이 색종이도 가운데를 벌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접어줄게요. 이번엔 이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양쪽 색종이를 펼쳐주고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을 먼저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펼쳐주고 옆으로 접어줄게요. 이쪽 색종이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펼쳐주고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흰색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왼쪽에 있는 색종이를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를 왼쪽으로 넘겨줄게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접혀진 게 있는 곳까지만 접어준 뒤에 접혀진 부분을 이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하나씩 넘겨가면서 이렇게 펼쳐진 부분은 위로 접어주고 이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모두 완성되었으면 양쪽이 4개, 4개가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한쪽이 4개, 다른 한쪽이 4개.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트리의 모양을 내주도록 할 거예요. 내가 생각했을 때 전체적으로 3등분이 될 수 있도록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꼭 3등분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부분에 가위로 표시를 해주면 돼요.
길이는 0.5cm에서 1cm 정도로 생각하시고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그런 다음 이 부분을 접어줄 건데 이렇게 전체를 다 집어넣어서 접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이 부분은 끝까지, 이 부분은 이 모서리 부분까지만 해서 접어주세요. 아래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시작 부분은 끝까지, 끝나는 부분은 모서리까지만 접어주세요. 그런 뒤에 다시 반대쪽으로도 한 번 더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색종이 안쪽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방금 전에 접은 이 색종이를 안으로 꾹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 아랫부분도 가운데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꾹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나무의 윗부분이 모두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기둥 부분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접는 방법은 이 윗부분을 접는 것과 거의 같아요. 먼저 이 색종이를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이 색종이를 한번 펴주고 이 선을 향해서 다시 한번, 그리고 다시 이 선을 향해서 한번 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네 곳을 모두 해볼게요. 그런 다음 이 색종이를 뒤로 돌려서 사각형으로 한번 펼쳐준 뒤에 다시 한번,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아까와 같이 이렇게 합쳐질 수 있어요. 방법은 처음에 이 나무를 접었던 것과 똑같아요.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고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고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색종이를 펼쳐주고 가운데를 향해서 펴주고 뒤로 접어준 뒤에 다시 이쪽 색종이를 펼쳐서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로 뒤로 돌린 뒤에 색종이를 양쪽을 펴주고 이쪽 색종이를 가운데를 향해서 펴주고 옆으로 돌려준 뒤에 이쪽 색종이를 다시 가운데에 손을 넣어서 펴주고 옆으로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아래의 색깔이 보이는 곳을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접을 때는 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이쪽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옆으로 한 칸 돌려서 아래의 색깔이 보이는 부분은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아래의 색깔이 보이는 부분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고 아래의 색깔이 보이는 부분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그럼 나무의 기둥이 모두 완성되었어요. 이 나무의 기둥을 이제 이 나무에 합쳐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 총 8곳이 되고 이것도 총 8곳이 돼요. 그래서 이 나무를 사이사이에 이렇게 껴줄 거예요.
이렇게 모두 껴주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모두 완성된답니다. 여러분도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를 색종이를 이용해서 접어보세요. 오늘의 종이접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